거주지 청담동. 별명?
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뭐예요?
러브 어페어요.
제일 좋아하는 음식은요?
크레페요. 단 걸 좋아해서.
음, 그럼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?
파리의 몽마르트요. 거기 진짜 맛있는 크레페집이 있거든요.
아메리카노가 좋아요? 카페라떼가 좋아요?
카페라떼요. 달달한 거 좋아한다니까.
가장 최근에 운 건 언제예요?
음, 이천십이 년 십이월 팔 일.
기나긴 시간 속에서 들려오는 너의 목소리, 변치 않는 내 믿음이 간절하게 전해지도록 난 믿어 또 기다려 지금 여기 이대로.
고맙습니다.
괜찮아 눈물 나도 괜찮아 웃고 있어. 이제 일어나 또 아프고 아파도 나타나 내게 와줘. 나타나 함께 있어. 내게 달려가 또 외쳐봐 내 맘을. 날 보면 너 웃잖아.
아, 늦었다. 아, 왔으면 깨우지. 하나도 못 치웠는데. 뭐하냐. 빨리 좀 도와줘.
이게 뭐야? 시계토끼. 부자 입네. 공양남? 너 요새 뭐하고 다니는 거야? 이게 뭐냐고!
서연주 거.
서윤주?
너 설마. 그래, 내가 요새 이상하다 하긴 했어. 타미용이니 뭐니 요새 너 자꾸.
아직도 널 썼어? 아이, 빨랑 싸. 이삿짐 차 왔대.
이따 얘기해.
전에 살던 사람들이 깨끗하게 써서 새 집 같네.
거의 새 집이다, 새 집. 야, 햇빛도 잘 들고, 어?
<laughs> 보일러 수리도 싹 해서 난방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! 여기서 어떻게 샤워를 해? 새집 같긴 뭐가 새집 같아!
빨리 짐 정리들 해. 니들도 어여 올라가 정리하고.
그 결혼 사진으로 서윤발이랑 딜을 쳤다고?
어,
그래서 서윤발처럼 살겠다고?
어.
갑자기 왜?
부러워서.
그래, 부럽지. 여자라면 당연하지. 근데 넌 아니잖아. 너 서윤주 같은 애들 욕했잖아. 경멸했잖아.
척했지.
척?
그런 여자 아닌 척. 경멸하는 척. 근데 나 이제 그렇게 안 살 거야. 나도 솔직해질 거야. 너